지금 비빔밥에 넣을 재료들 각각 볶아냈거든요. 버섯이랑 당근 따로따로 볶고, 그 다음에 고사리는 다진 마늘이랑 파랑 넣어서 좀 볶아주고요. 그리고 고기 같은 경우에는 요리술 넣고 살짝 볶아준 다음에 살짝 달게 간을 했고요. 콩나물 가볍게 데친 다음에 볶아줄 거예요. 다진 마늘 넣어서.
이거는 시금치. 시금치도 마늘에 살짝 볶아줬어요. 데친 다음에. 데치는 거는 되게 가볍게 데쳐주고요. 식용유에 따로따로 볶은 당근이랑 버섯, 그리고 요 고사리는 다진 파랑 다진 마늘이랑 넣어서 한번 볶아줬어요.
열을게요.
네.
Open sesame. <laughs> 가시죠.
보이시죠? 맛있다.
응, 맛있어.
19。